퍽퍽퍽. 미안해. 남을 때리고 괴롭혀서 마음이 기쁜가요? 상대방은 그렇지 않습니다. 당신들이 조그만한 따돌림이라도 해도 따돌림을 받고 있는 상대방은 너무나 큰 상처입니다. 제가 하는 대로 해보세요. 먼저 종이를 구기세요. 던지세요. 미안해라고 하세요. 종이가 다시 원래처럼 다시 새 것처럼 되돌아오나요? 아닙니다. 그런 것처럼 사람의 마음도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우리 모두 은따, 왕따, 사이버 폭력이 없는 행복한 세상에서 삽시다. 띠리띵띵.